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백십오 장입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아멘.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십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잠언 이십일 장 말씀을 통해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지난 칠월이었습니다. 아, 중국에서, 중국에는 사십 일 가까이 비가 멈추지 않고 계속 비가 내려서 중국 양자강 상류에 있는 세계 최고의, 최고의 댐이라고 하는, 최대의 댐이라고 하는 산샤댐이 붕괴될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내외신 뉴스가 들끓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각 뉴스에서 만약 세계 최대의 댐인 산샤댐이 붕괴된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라는 그런 가상의 기사를 쓰기도 했습니다. 이 산샤댐이 흐르는, 산샤댐 인근에 있는 주변 도시의 인구만 천만 명이 넘습니다. 뭐 엄청난 인구지요. 그래서 이 산샤댐이 붕괴된다면 천문학적인 재산의 피해와 천만 명이 넘는 이재민이 날 것이다. 그러한 가상 보도도 있었고요. 만약 산사댐이 붕괴되거나 대량으로 댐의 물을 방류하면 우리나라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 물이 대량으로 한국에 유입이 되면 서해바다와 남해바다에 유입이 되게 되고, 이 물이, 호수의 물이 순식간에 바다에 유입됨으로 말미암아 농도, 농도도 낮아지고 또 수온의 변화가 생겨서 해양 생태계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런 보도도 있었습니다. 자, 물이라는 것이 댐 안에 있으면 참 유용하고 안전합니다. 그러나 이 물을 관리하지 못하면, 이 물을 통제하지 못하면 엄청난 피해를 유발하게 되는 거지요.
자, 잠언 이십일 장은 지혜로운 왕에 대한 말씀입니다. 어, 굳이 뭐 왕이 아니어도 지혜로운 성도에 대한 말씀이 잠언 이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지혜로운 왕, 지혜로운 성도는 어떤 사람이냐? 일 절 말씀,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자, 지혜로운 왕의 마음은 보, 어, 댐이나 뭐 저수지를 말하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지혜로운 왕은, 어, 보, 댐이나 저수지에 있는 물처럼, 어, 통제되어 있는 물처럼 하나님에 의해서 그 마음이 통제된, 통제된 그 사람이, 그 왕이 지혜로운 사람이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왕의 마음이 하나님의 통제 안에 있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하나님의 다루심을 받는다는 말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에 유익하지만 마치 봇물이 터진다고 그러잖아요. 보에 있는 물이, 보가 터지거나 댐이 터지거나 또, 어, 저수지에 뚝이 터지거나 댐이, 어, 붕괴돼서 이 물이 혼란한 물이 되면 백성들의, 사람들의 삶을 혼돈과 고통으로 몰아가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손에 의해 다루어지기를 싫어하는 마음은 혼돈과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냐? 하나님의 그 마음이 하나님의 다루심을 받는 사람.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대행하는 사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 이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사사시대, 사사시대를 대표하는, 사사시대를 한마디로 정리한 말씀이 있죠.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하나님의 다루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다루어 주시기를 거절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시대입니다. 이 사사시대는 영적인 암흑시대인 거죠.
사울 왕의 죄가 있습니다. 역대상 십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사울 왕의 죄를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느냐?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사울 왕이 자기 마음대로, 마음 내키는 대로 살았던 이유는 하나님에게 마음을, 하나님의 손에 그 마음이 다루어짐을 원치 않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이 절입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이 절은 왜 우리가 하나님의 다루심을 받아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아, 내가 생각할 때는 이것이 옳은 것 같고 이것이 바른 것 같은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아니라는 겁니다. 이와 비슷한 말씀이 잠언 십사 장 또 십육 장 이십오 절에 나와 있지요. 사람의 눈에는 바른 길 같아 보이나 결국은 죽음에 이르고 만다. 사람의 눈에는 이 길이 바른 것 같으나 필경은 망하리로다. 우리가 왜 하나님의 다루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됩니까? 왜 우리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다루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됩니까? 그 이유는 이 세상의 어떤 지혜도, 그 어떤 명철도, 그 어떠한 지략도 하나님을 대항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강력한 군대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대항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십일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입니다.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이 세상에 어떤 지혜도 어떤 명철도 어떠한 지략, 모략도 하나님을 당할 수 없습니다. 삼십일 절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우리가 왜 하나님의 손에 다루심을 받아야 되느냐? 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하느냐? 이김은 여호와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의 시작이요 한 주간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을 결산하는 주간이기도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의 손에 다루심을 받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한 성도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함으로 내가 보기에 바른 길이 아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래서 마침내 이기게 하시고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 가운데에 복락을 누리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보의 물이, 저수지의 물이, 댐의 물이 댐에 의해 통제되면 유용하고 안전하지만 뚝이 무너지고 제방이 터지고 댐이 붕괴되면 그 물이 혼란과 불행을 야기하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손에 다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내 눈에 보기에 바른 길이 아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쫓아갈 수 있는 순복의 마음, 순종의 마음과 순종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의 시작입니다. 어떤 이는 새로운 일을 또 새로운 진로를 주님 앞에 구하며 하나님의 이끄심을 바라고 있사오니 민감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선하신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이 세상의 어떤 지혜도 명철도 모략도 하나님을 당할 수 없으며 이 세상의 그 어떤 군대도 여호와를 이기지 못하며 이김은 여호와께 있사옵나이다. 주여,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고 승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도들의 마음을 강하게 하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육체의 약함 가운데 있는 성도들의 치유의 역사와 회복의 은혜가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마음이 다루어지기를 원하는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